할렐루야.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분이 자궁 안에 혹이 있었답니다. 십이 년 전부터. 그래서 병원에서 더 커질 수 있으니까 수술을 받, 해야 되면 된다고 의사 선생님께 그렇게 말씀을 받으셨대요. 그런데 이분이 수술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우리 교회에서는 치유가 일어나는 교회다. 그래서 이분이 기도를 계속해서 이제 치유 사역을 참석하시면서 받아오셨답니다. 그런데 어제 기도를 받으시고 오늘 집에 가셨는데 항상 이 자궁에 있는 혹이 이분 안에 그 손으로 만져지셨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것이 전혀 만져지지 않는 완전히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라지셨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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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혹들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몸에 있는 혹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인사할 필요 없으니 지금 가라. 지금 떠나가라.
아멘.
우리 성도들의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겨날지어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찬양합니다.